앤드류 워맥, 당신은 이미 가졌습니다. 제십칠 장 마귀의 책략. 마귀의 책략. 오늘날 널리 알려진 영적 전쟁은 실제로 마귀의 책략입니다. 그 열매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전파하지 말고 기도만 하라고 그리스도인들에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왜 사탄이 그리스도인들이 더 기도하기를 원할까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단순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열매 없는 기도, 즉 종교적인 기도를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당신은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비난하셨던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외식하는 자들의 기도가 영적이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들은 기도할 때 길 모퉁이에 서서 나팔 소리처럼 크게 기도하고 모든 다른 종교 행위들을 행했습니다. 당신이 마귀는 결코 사람들이 기도하도록 격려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면 슬프게도 당신은 실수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사는 원수가 모든 종류의 감명을 주지만 능력은 없는 이른바 영적인 체조와 같은 행동을 하도록 유혹하는 수많은 예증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성도로서 우리는 어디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선포하는 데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복음을 전파하지 말라는 지침 가운데 세계 도처에 다니는 소위 선교여행이라고 불리는 것에 수백만 달러, 심지어 수천만 달러를 사용하고 있는 기독교 단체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전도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할 일은 그저 걷고 기도하고 영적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의 마음이 옳은 곳에 있고 일부 참가자들의 삶이 선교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을지라도 그것은 잘못되고 잘못되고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같은 양의 돈과 노력으로 전도 소책자를 나누어 주고 다른 나라의 진리를 나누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곳에 투자한다면 그들은 엄청나게 큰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복음 전파 대 기도. 복음 전파와 기도 중에 어느 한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둘 다 이루어져야 합니다. 기도는 마치 씨에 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만약 씨가 뿌려졌다면 물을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마른 땅에 물을 계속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은 썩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의 씨로 거듭났습니다. 그러므로 물을 주기 전에 당신은 씨를 뿌리지 않으면 안 됩니다. 바울이 전도하러 나갔을 때 그의 친구들에게 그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아멘. 그는 사람들의 귀가 열리도록 기도해 주세요. 귀신 세력, 예를 들면 에베소의 아데미가 떠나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가 계시와 권위와 능력으로 말하도록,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이 일어나도록 사람들에게 기도 부탁을 했습니다. 기도는 복음의 중요한 부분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것과는 결코 대체될 수 없습니다. 진리를 증거하는 바울의 담대함이 사실상 에베소의 아데미의 능력을 깨뜨렸습니다. 마침내 데메드리오와 다른 은장색들은 그들의 일거리가 없어지자 함께 모였습니다. 사람들이 그들의 이방 신상을 더 이상 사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칠 절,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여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최근 영적 전쟁 중보자들이 그 아데미를 다시 파내어 그것이 이전에는 갖고 있지 않았던 능력을 주기 전까지는 에베소의 아데미는 거의 이천 년 동안 실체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이루셨습니다. 그가 이미 우리 영적 세계 안에 주셨습니다. 우리가 싸우고 있는 유일한 전쟁은 물리적 세계에서 그 공급을 받는 것입니다. 진리가 사람들을 자유하게 합니다. 그 전쟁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높은 건물에 올라가고 높은 곳에 있는 악한 영들과 싸우기 위하여 비행기를 빌려야 합니까? 우리는 사람들을 외국 곳곳에 보내어 거기에 있는 마귀를 꾸짖어야 합니까? 귀신 세력들이 진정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세력이라면 당신은 건물에 올라가거나 그들에게 가까이 가기 위하여 비행기를 빌릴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일 킬로미터 범위 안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닙니다. 비록 그런 생각들이 맞다 할지라도 당신은 있는 자리에서 귀신들을 결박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그만큼 강력합니다. 그러나 당신은 그런 일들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대신에 복음을 전파하십시오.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하십시오. 라디오, 텔레비전, 인터넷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십시오. 전도 소책자, 책, 전도지를 나누어 주십시오. 제자들을 훈련시켜 내보내십시오. 어디에서든지 성경 대학들과 교회들을 시작하십시오. 최소한 목회의 동역자가 되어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의 일을 지원하십시오. 신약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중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강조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영적 전쟁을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종류의 기괴한 것을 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심지어 모임에서 여자들이 남자들 위에 누워서 아이를 갖는 행동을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진통이라고 부르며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참으로 음란하고 전적으로 불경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에게도 그런 종류의 일을 하도록 결코 놔두시지 않았습니다. 제가 진실한 영적 전쟁을 반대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진실한 중보에 반대하고 있습니까? 아닙니다. 저는 단지 오늘날 영적 전쟁과 중보라고 불리는 기괴한 것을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님의 말씀과 새 언약의 관점에서 이런 가르침들을 재조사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탄이 실체가 되는 유일한 이유는 속임을 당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능력을 주고 그의 교리를 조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진리만을 전파한다면 마귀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고 맙니다. 그러나 이 세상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도 많은 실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진리로 거짓들과 끊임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어느 누구도 모든 것을 이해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진리로 새롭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싸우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영적 전쟁은 실제입니다만 그것은 사탄이 이런 모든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그가 많은 사람들을 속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해결책은 귀신 세력들을 결박하고 수백만 명의 그리스도인 기도자 명부를 만드는 중보가 아니라 진리를 전하여 그들이 자유하게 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부흥. 부흥에 관한 것도 같은 주장입니다. 저는 부흥을 찬성합니다. 저는 미국과 온 세계를 통해 부흥의 긍정적인 영향력이 휩쓰는 것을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부흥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부흥을 받을 수 있을까요? 중보자들은 우리가 더 열심히 더 길게 기도하고 금식할 백, 천, 백만, 천만 명의 사람들을 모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부흥에 대한 책임을 갖고 계시며 알지 못하는 이유로 인해 부흥을 보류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기 때문에 그분이 부흥을 주시도록 그분을 달래기 위하여 그들을 회개하고 회복하고 모든 다른 종류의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진정이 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천 년 전에 모든 사람들을 대신하여 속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진노하시지 않습니다. 죽음과 장사됨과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오래전에 세계적인 대규모의 부흥이 일어나도록 모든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단지 그것을 받지 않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부흥을 위하여 구걸하거나 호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미 이루어 놓았다는 것을 믿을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기적의 도구가 되십시오. 당신이 병든 자를 치유하고 죽음으로부터 사람들을 일으키는 것을 시작하십시오. 장담하건대 당신은 부흥의 결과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당신은 당신이 다룰 수 있는 모든 부흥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저는 분명히 부흥을 찬성합니다. 그러나 부흥은 사람들이 그들 자신을 하나님께 항복할 때 오는 것이지 우리들이 중보와 영적 전쟁을 통하여 하나님을 강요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많은 사람들이 제가 나누고 있는 이런 진리들을 거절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오늘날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있는 주류 신학과는 정반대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일부만이 이 진리를 전파하고 있지만 저는 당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여다보기를 청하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속죄를 공부해 보십시오. 사도행전에 나오는 예증들을 따라가 보십시오. 당신은 오늘날 장려되고 있는 중보나 영적 전쟁이 이루어진 장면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사탄은 실체이지만 행진을 놓쳐버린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강력한 위협은 아닙니다. 예수, 우리의 강력한 구원자. 승리의 행진을 마음에 그려보십시오. 사탄이 패배당하고 모든 능력과 권위를 빼앗기고 십자가에 달려있는 것을 보십시오. 전시장에 꽂혀있는 마귀가 당신 마음 깊은 곳에 그려지게 하십시오. 당신이 승리의 행진을 봤다면 다시는 마귀를 결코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사탄은 과거에 그가 했던 식으로 당신을 위협하지 못합니다. 당신은 자유롭게 되어 담대하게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유를 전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